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하루도 주 안에서 기뻐하며 주께 영광 돌리며 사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 분 성구 순례 예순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저는 오늘 레위기 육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면서 속건제를 드리는 자세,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그때 드리는 제사가 어떤 제사입니까? 바로 이 속건제라고 하는 제사를 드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레위기에는 다섯 종류의 제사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소개되는 제사는 번제지요. 두 번째는 소제, 세 번째는 화목제입니다. 요 세 가지 제사는 꼭 드려야 될 의무제는 아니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마음이 감동하면 드릴 수 있는 제사였습니다. 그래서 자원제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번째 제사인 속죄제와 다섯 번째 제사인 속건제는 하나님 앞에 반드시 드려야 될 의무제였습니다. 드리지 않으면 죄를 용서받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끈겨질 그런 대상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의무적으로 드려야 했던 것입니다. 속죄제와 속건제는 이런 공통점이 있어요. 그러나 차이점도 있습니다. 속죄제는 하나님 앞에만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지은 죄에 대해서만 하나님 앞에 이렇게 배상을 하면 되는 제사였지만, 속건제는 하나님 앞에 회개할 뿐만 아니라 사람에게 피해를 입힌 것이 있다면 그 사람을 찾아가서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며, 특별히 피해를 끼친 것이 있다면 그 피해를 배상해 주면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제사, 그것이 바로 속건제였던 것입니다. 오늘날은 이제 속건제라고 하는 것이 우리 삶 속에 사라졌지만, 속건제를 드리는 정신, 속건제를 드리는 마음의 자세는 우리 마음속에 간직해야 할 것입니다. 그 자세가 어떤 것이어야 합니까? 우리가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사람에게 피해를 끼친 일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가슴을 치며 회개하는 것도 마땅히 해야 될 일이지만 거기서 그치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피해를 끼친 사람에게, 내가 상처를 준 사람에게 찾아가서 진실된 마음으로 사과하고 용서를 구할 뿐만 아니라 혹시 피해를 끼친 것이 있다고 한다면 물질적인 배상도 해 주어야만 우리는 이 속건제를 드리는 자세, 그 정신을 살려나가는 삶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저는 예전에 강원도에서 오래 살았습니다.
제가 살던 집 인근에 아주 저희 어머니와 친하게 지내던 한 분이 계셨어요. 우리 어머니가 늘 언니 언니 이렇게 불렀기 때문에 우리도 자연스럽게 그분을 이모님이라 불렀습니다. 친이모님은 아니지만 친이모님 이상 우리 가족과 굉장히 가깝게 지내던 분이었어요. 그 이모님은 서울에서 강원도로 이사 오신 분인데 서울 사실 때 하숙집을 운영을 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이모에게 들은 이야기가 세월이 오랫동안 흘러갔지만 아직도 잊혀지지 아니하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이모님이 한참 하숙집을 운영하고 있을 때 어느 날 육 개월치 하숙비를 내지 않고 밀려 있었던 한 대학생이 그날 밤에 야반도주를 해버린 거예요. 그 행적을 감추고 사라져버린 겁니다. 얼마나 속이 쓰렸겠습니까? 그런데 세월이 흘렀습니다. 한 십여 년쯤 지난 후에 그 대학생이었던 사람이 삼십 대 초반에 성인이 되어서 우리 이모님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되어졌는데 과거에 참 하숙비를 떼먹었던 그 일이 생각이 나서 마음이 너무 무겁고 죄송스러워서 회개하기 위해서 찾아왔노라고 얘기한 거예요. 우리 이모님은 예수님을 믿는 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회개하러 왔다는 이 말을 돈을 계산하는 회개하기 위해서 왔다라고 하는 말로 그렇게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육 개월치 밀렸던 것을 몽땅 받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정성을 다해서 아주 융숭한 저녁 식사를 차려서 대접을 해 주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 저녁을 잘 먹고 난 이 사람은 우리 이모님 앞에 넙죽이 인사를 하고 뒤돌아서더니만 총총걸음으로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사라지기 전에 하는 말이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다고, 제가 지난날 잘못했던 걸 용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그러면서 사라진 거예요. 사라지는 그 사람의 뒤통수를 바라보면서 우리 이모님이 혼자서 중얼거리며 얘기했답니다. 예수 믿는 놈들 참 요상한 놈 다 보겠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지요. 욕이 저절로 나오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이것이 진정한 회개라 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정말로 내가 죄를 지었다, 내가 잘못을 했다라는 것이 느껴진다면 하나님 앞에도 회개해야 되겠지만, 또 사람 앞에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며 사과도 해야 되겠지만, 피해를 입힌 것이 있다면 물질적인 배상까지 해줘야만 그것이 진정한 회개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